안녕하세요. 세상에 참 별의별 인간들이 많다는 걸 피부로 느낀 삼십 대 돌싱 사업하는 여자입니다. 아이는 없고요. 결혼하고 또 이혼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이 되어서 그냥 이제는 혼자가 좋아요. 사업도 잘 되고 있어서 돈 버는 재미가 참 좋습니다. 결혼 생활은 딱 일 년 이 개월 하고 끝냈네요. 저는 전 남편의 바람으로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간섭과 갑질 역시 옵션으로 이혼 사유였죠. 전 남편은 회사원들이 많은 번화가 한켠에서 약국하고 있던 약사였죠. 그때 저는 전 남편이 운영하고 있던 약국 근처에서 출퇴근하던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제가 기관지가 약해 약국을 자주 갔었는데 그러다 우연히 전 남편의 약국을 방문하게 된 거였죠. 첫 방문이 감사하다면서 비타민 약을 한아름 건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약국 서비스 좋네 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에게 추천해줬더니 다들 자기도 그 약국 갔었는데 한 번도 서비스 받은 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다음 방문에도 재차 서비스를 받았고 그때부터 이 약사가 저에게 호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마음에 꽤 들었던 터라 자연스럽게 눈길이 오가게 되었고 전 남편이 먼저 용기 내어 저에게 명함을 건네주었어요. 그렇게 그 주 주말에 첫 데이트를 하게 되었고 뜨겁게 일 년 정도 연애하던 사이였습니다. 그러다 전 남편이 먼저 결혼하자고 재촉했고 정신 차려보니 저는 결혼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시댁에서 자기는 지원해줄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약국 차리느라 대출을 받느라 남편은 마이너스 상태로 결혼을 한 거였어요. 저희 부모님은 공무원 연금 받고 계셔서 노후 준비는 잘 되어 있지만 시댁이랑 비슷한 사정이라 그렇게 몇 천만 원씩 저에게 턱턱 내어주실 여유는 안 되세요. 그렇게 양가에서 지원 안 받고 소박하게 결혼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이 점에 대해 굉장히 불만을 갖고 계셨습니다. 연봉 삼천만 원대에 평범한 회사원이 전문직인 약사와 결혼을 하는데 어떻게 친정에서 아무것도 안 해올 수 있냐는 거죠. 그런데 말이 약사지 남편은 재수를 오래 하다가 약대 들어간 거고 그 대학교 학비도 전부 학자금 대출받아 공부한 거예요. 그리고 페이 약사 좀 하면서 그 빚 겨우 갚자마자 다시 대출 내어 약국 차린 거고요.
저랑 결혼할 때 남편 명의 대출금만 일억 칠천이 넘었습니다. 보증금이랑 권리금 이것저것 전부 다 빚내서 마련한 거거든요. 남편 월 매출은 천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듯 했고, 거기서 월세며 원금이랑 대출이자 갚고 나면 수중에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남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갑자기 약국을 확장 이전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아는 동네에 메디컬 센터가 크게 지어진다는 소식을 들었다면서 그쪽에 빨리 가야 한다는 거예요. 얘기 들어보니 좀 무리한 계획인 것 같아서 말렸더니 남편이 자기를 무시한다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초 부부싸움을 좀 크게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들이닥쳐서는 왜 내 아들 결정에 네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약사랑 결혼하면서 뭐 하나 해오지도 않더니 니네 친정에서 그리 가르쳤다던 이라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솔직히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시어머니 눈빛이 되게 매섭고 말투도 거치세요. 약사 아들 키웠다는 자부심도 대단해서 그 기에 저도 모르게 놀리며 신혼을 보냈던 터라 뭐라 대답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남편은 오기를 부리며 저와 상의 없이 이억 정도 추가 대출을 받아 그 동네에 약국을 차렸고 페이 약사도 고용해 본격적으로 대형 약국을 운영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상대로라면 남편 약국 개업 반 육 개월 뒤가 메디컬 센터 오픈 예정일이었고 사업하는 사람들이 으레 그렇듯이 알박기를 하며 미리 기다리는 거였어요. 그간 마이너스 나는 건 당연히 몇 달 안에 다 회복 가능하다고 예상했었고요. 남편이 조금 발빠르게 개업을 했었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약사들이 찾아와 권리금 얼마 줄 테니 자기네들한테 넘겨라 컨택을 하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남편은 이제 성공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해서인지 매일 으스대며 저에게 그것 봐, 내 말이 맞지? 이제 메디컬 센터만 오픈하면 한 달에 일억은 웃어. 너 나한테 잘해야 돼. 알았지? 라고 하더군요. 사실 저는 어떤 호재든 완벽히 장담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해서 그 메디컬 센터 들어오는 거 확실하냐고 몇 번이나 재차 물어봤었죠. 그런데 남편이 호언장담하더라고요.
확실한 사람한테 술값 백만 원 지불하고 얻은 고급 정보라면서요. 솔직히 걱정이 많은 저였지만 그래도 잘 될 거라 생각하니 이미 시작한 거 응원은 해줘야 했죠. 시어머니도 저한테 그것 봐라. 우리 아들이 다 생각이 있다니까. 잘 모르면 그냥 조용히 하고 내조나 할 것이지. 뭘 안다고 나서서 네 아들 앞길 망치려고 해. 잘 봤지? 이제 우리 아들이 하는 말에 대꾸 말고 무조건 믿어주고 밀어줘라. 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저더러 이제 돈 잘 버는 약사 마누라 될 거니까 시댁에도 충성하고 살라며 더욱더 심하게 갑질하기 시작하셨고요. 시댁 제사가 일 년에 세 번인데 그때마다 저더러 그날 휴가를 내서 음식을 만들라 하시더군요. 그때가 월초였는데 회사 일이 너무 바빠 휴가를 못 낸다고 했더니 많이 벌지도 못하는 회사 다니면서 네가 무슨 그렇게 중요한 일을 한다고 그러니? 라며 비꼬시더군요. 그러면서도 절대로 자기 아들만 돈 벌게 해서는 안 된다며 외벌이를 반대하시더군요. 그럴 거면 제 직장을 무시하질 마시던가요. 그리고 시댁이 시할머니도 모시고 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어느 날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아들 약국 잘 되면 집 하나 사달라고 할 거다. 그래서 니들이랑 합가할 거야. 너도 네 시할머니 모셔야지. 별 스펙도 없이 약사 마누라 됐으면 네가 가정에 희생해야 한다. 사람이 얻으려고만 하면 못 써. 라고 하시며 합가 예고도 미리 하셨어요. 이래저래 참 쉽지 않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저도 시어머니한테 은근히 가스라이팅 당해서인지 점차 세뇌되어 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참 바보 같지만요. 그런데요, 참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무용한 페이 약사랑 바람이 났어요. 메디컬 센터 들어오기 전에 약국 알바끼 하고 있었던 터라 그렇게 바쁘지 않은 몇 달 동안 둘이 한가하게 커피도 마시고 드라이브도 하면서 눈이 맞은 거죠. 알게 된 계기도 참 잔인합니다. 일 주년 결혼기념일이 당장 이틀 뒤였어요. 그래서 그날 뭐 할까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바빠서 어딜 가지 못할 것 같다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저 혼자 케이크 사서 촛불 켜고 자축하라 하더군요.
서운한 건 둘째치고 남편의 야근이 잦아지길래 걱정이 되어서 밤에 약국으로 찾아갔다가 그 년놈들이 서로 스킨십하는 걸 보게 된 거죠. 제가 울부짖으며 둘이 뭐 하는 거냐고 소리치자 그것들이 그제야 떨어져 머쓱하게 서 있더군요. 남편은 미안하다고 실수라며 사과했지만 저는 너무 충격받아 몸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더군요. 쓰러지고 만 거죠. 그 바람에 친정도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한달음에 저희 신혼집 달려와 김서방, 자네 어떻게 결혼 일 년도 안 되어 바람을 필 수가 있나? 자네가 사람이야? 라며 멱살을 잡았는데 시어머니가 나타나서는 그만하세요. 우리 아들 몸 상합니다. 우리 아들이 너무 순진했죠. 여자 직업도 안 보고 얘 좀 이쁘고 몸매 좋다는 이유로 그렇게 사랑 하나만 보고 홀랑 결혼한 거죠. 같은 전문직에 더 젊고 예쁜 여자 있으니 눈 돌아갈 법도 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난 잘 됐네요. 애도 안 들어섰는데 그냥 이혼시킵시다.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친정 부모님도 충격받고 큰 상처받아 할 말을 잃으셨고 그 모습 보니 저는 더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모 보는 앞에서 남편 싸대기를 연거푸 내려쳤더니 시어머니가 그냥 이혼을 해. 네가 뭔데 우리 귀한 아들 때리냐? 너 고소할 거야? 라고 하시더군요. 네, 고소하세요. 저도 막 고소할게요. 배우자 불륜으로 이혼하게 됐는데 저라고 참을 일이 없죠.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불그락 부르락 하더군요. 남편도 고개만 떨구고 있다가 하는 말이 미안, 나 그 여자 많이 사랑하게 됐어. 그래, 엄마 말대로 나도 너무 조건을 안 보고 결혼한 거지. 사람마다 어울리는 짝이 있는데 내가 너무 순진했어. 우리 이혼하고 서로 갈 길 가자. 너도 나 같은 사람한테 상처받았잖아. 다른 좋은 남자 만나. 라며 위선을 떨더라고요. 그 모습에 구역질까지 나더군요. 결혼이 장난이야. 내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처음부터 파혼을 하든가 아님 만나지 말든가. 너나 니네 엄마나 최악이다. 라고 했더니 옆에서 듣고 있던 시어머니가 돈 못 버는 직장인 주제에 그럼 엎드려 자랑이라도 했어야지. 다 포기하고 너 택한 이유가 뭐겠네. 네 시댁에 잘하고 우리 아들한테 잘하라고 결혼시켜 놓은 거다. 네 주제를 알아. 그럼 너도 다른 집 며느리처럼 시댁 와서 시어머니 밥상 받고 사랑받고 그럴 줄 알았니?
라고 하시는데 서러워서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사랑까진 기대도 안 했습니다. 어머님이 처음부터 저 별로 안 좋아하신 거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저 시댁 한 달에 두세 번은 꼭 갔었고 남편 없이도 종종 방문해 시할머니 말동무도 해드리고 어머님이 시키는 온갖 잡심부름 다 했네요. 그런데 회사에 다니느라 시댁에서 오라는 거 몇 번 거절했더니 그게 그렇게 거슬리셨나 봐요. 본인 말은 절대로 거역하면 안 되는 국법인가 봅니다. 소송 걸려다가 제가 너무 머리 아플 것 같아서 그냥 최대한 조용히 깔끔하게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합의하에 집도 바로 내놨습니다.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다행히 다음 세입자가 며칠 만에 구해졌거든요. 위자료 대신 가전 가구 전부 제가 팔아버리고 전세 보증금 일부에서 이천만 원 달라고 해 그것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어머니가 또 개입해 왜 저한테 위자료를 주냐고 남편을 닥달했다네요. 그러더니 저한테 전화를 해서 너 장사하니? 그 돈을 받고 싶어? 가뜩이나 우리 아들 지금 대출 때문에 여유 없는데 그 돈을 기어이 가져가야겠어. 라고 하길래 싫으면 바람피지 말았어야죠. 이혼 소송해도 그거보단 더 받아요. 어떻게 뭐 소송해요? 빨리 이혼하라고 해서 깔끔하게 끝내는 건데 지금이라도 소송 걸어요? 라고 했더니 이혼녀 되더니 도끼만 올랐다면서 저더러 잘 먹고 잘 살 것 같아서 걱정도 안 된대요. 그래서 네, 저 잘 살 겁니다. 무조건 당신 아들보다는 잘 살 거예요. 라고 소리쳐 버렸네요. 서류 주고받아 제출을 했고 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일 년 이 개월 만에 쫑나 버렸습니다. 저는 그냥 조용히 회사 조금 더 다니다가 관뒀어요. 이혼으로 인한 후유증이 꽤 있었나 보더라고요. 공황장애가 뜬금없이 생겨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생겼고 결국 회사를 다닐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부모님 댁에 들어가 요양차 지내다가 친구의 권유로 향수 만들기 클래스를 다니게 되었죠. 취미로요. 좋은 향기를 맡으면 기분도 한결 좋아질 거라는 너무나도 따뜻한 친구의 배려 덕분에 저는 그렇게 향과 친해졌고 문득 저도 사업이라는 걸 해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이혼하고 수중에 남은 돈 사천오백만 원을 몽땅 투자해 향수 공방을 차렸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뚝딱하고 차린 건 아니고 반년 정도 사전조사 열심히 해 잘 알아보고 차린 거예요. 대학 졸업하고 쭉 회사만 다니던 사람이라 저도 사업에 소질이 있나 반신반의 했지만 그래도 향수라는 것이 제 인생에 운명적으로 스며들었기 때문에 이건 필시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방 운영했습니다. 손님분들이 다 만족을 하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업이 더 잘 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달에 오백에서 육백만 원씩 벌게 되었고 어느덧 그렇게 번 돈이 통장에 일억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욕심내 향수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네요. 저만의 브랜드가 런칭이 되던 날, 저는 부모님 손을 잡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날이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이네요. 첫 런칭하고 한 육 개월은 시장에서 반응이 없어 많이 초조했습니다. 제가 번 돈 모두 부었는데 잘 안 되면 아예 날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걱정했는데 거짓말처럼 사업 시작한 지 반년이 흐르자 반응이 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 미팅 다니면서 바이어들도 만나고 운 좋게 해외에 수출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화장품 가게에는 입점이 안 되었지만 홍콩과 미국에서는 제 브랜드의 향수가 유통되고 있어요. 그렇게 저는 해외를 겨냥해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게 된 거고 결과적으로 아주 잘 되었어요. 작년에 순수익 십구억을 손에 쥐게 되었거든요. 참 행복했습니다. 부모님께 차도 사드리고 집도 인테리어 싹 해드렸네요. 이혼하고 공황장애 와서 회사도 관두고 집에 틀어박혀 있던 딸이라 참 맘 아파 하셨는데 몇 년 개고생하다 이제는 돈 잘 버는 씨이오가 되었으니 제 부모님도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돈도 돈이지만 제가 활기차게 살고 또 웃음이 많아지니 보기 참 좋다 하시더군요. 불효녀인 것 같아 늘 죄송했는데 이제부터는 아니란 생각에 참 다행이었어요. 이혼 초반엔 전 남편은 어떻게 사는지 솔직히 궁금했어요. 그런데 공황장애라는 게 특정 단어만 들으면 발현이 되더라고요. 이혼하고 한동안은 전 남편 이름만 들어도 발작이 올 듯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궁금은 해도 친구들한테 부탁해서 이야기하지 말아달라고 했죠. 전화번호도 아예 바꾸고 핸드폰도 바꾼 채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 내 과거를 완전히 지운 채 사업에 몰두하며 살았는데 어느 날 제 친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너 요즘도 공황 와? 몇 년 전에는 내가 네 전 남편 이름만 말해도 식은땀 흘렸잖아. 어? 아, 나 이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그 인간 생각 안 한 지 오래라. 내가 이혼한 줄도 까먹고 있었네.
그래? 그럼 이제 얘기해도 될까? 우리 사실 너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너 힘들어할까봐 입 닫고 있었거든. 그래? 뭔데? 전 남편 얘기야? 어, 네 전 남편 너랑 헤어지고 그 폐의약사랑 바로 재혼했대. 뭐? 그랬어? 몰랐네. 니들은 입이 근질근질했겠다. 나한테 얼마나 말하고 싶었겠어. 배려해줘서 고맙다. 얘기는 끝까지 들어봐야지. 근데 이 년 만에 헤어졌대. 그러니까 작년이지. 둘이 왜 헤어진지 알아? 네 전 남편 약국 완전 망했대. 메디컬 센터 들어온다고 했잖아. 어, 그렇지. 그래서 전 남편이 미리 근처에 약국 지어서 알박기 하고 있었고. 그런데 그 메디컬 센터가 경영권 싸움이 나서 결국 흐지부지 됐었나 보더라고. 한 일 년 끌더니 오픈 안 했대. 아, 그래? 그럼 일 년 동안 적자만 났겠네. 그렇지. 둘이 부부 약사 하면서 돈 왕창 땡길 희망만 갖고 있었고 적자 나는 거 그 와이프 명의로 대출 더 받아서 메꾸고 있었는데 메디컬 센터 안 들어온다고 하니 완전 빚만 떠안고 망한 거지. 친구가 입에 침을 튀기며 이야기하더군요. 그러면서 역시 권선징악은 있다며 저더러 이혼하고 잘 빠져나왔다고 신의 한 수라며 엄지를 치켜 세워주더군요. 속이 시원하면서도 어쩐지 싱숭생숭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그 사람 약국을 몇 년 만에 검색을 해봤죠. 정말 폐업 처리되어 있더라고요. 그 메디컬 센터에 관한 기사도 많이 나 있었나 보더라고요. 제 인생 열심히 살다 보니 몰랐네요. 그런데 정말 뜬금없이 전 남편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으니 전 남편이더라고요. 내 번호 어떻게 알았냐고 했더니 아는 사람한테 저 사업 시작한 거 진작 알고 있었다면서 인터넷으로 간단히 제 이름을 쳐봤다는 거예요. 기분 더러우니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전화도 차단하겠다고 했더니 그 인간이 애걸복걸 빌며 나랑 커피 한 잔만 마셔주면 안 돼? 그냥 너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했어. 우리 쌓은 정도 있는데 그 정도도 못해? 라고 하길래 쌓은 정? 우리한테 정이 있었나? 그래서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요. 바람이 난 거야? 왜? 너 작년에 이혼하고 나니 외롭고 심심해? 그래서 전 부인 생각이 나니? 아니, 전전 부인이지 나는? 지금 차례로 전화 거는 거야. 다음은 전 부인 차례.
라고 웃으며 말했더니 전 남편이 당황해하며 이혼한 거 어떻게 알았냐고 묻더군요. 알바 아니고 나는 현생 바빠서 신경도 안 쓰인다. 그냥 오늘 날씨가 맑고 내일 비 온다는 일기예보랑 다를 바 없는 뉴스라고 했더니 전 남편이 아무 말 안 하더군요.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끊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상상도 못한 인물에게 전화가 오고 말았죠. 바로 전 시어머니였습니다. 거래처인 줄 알고 전화받으니 나다, 용준이 애미 라고 하길래 기절초풍할 뻔했죠. 반겨주지도 않은 사람한테 아들이랑 엄마가 왜 이렇게 사이좋게 전화들을 하고 그러세요? 그렇게 할 일이 없으세요? 제가 비꼬듯 말하자 전 시모가 끙하며 얼마물이더라고요. 전화하지 말라고 소리치듯 외치며 끊으려는데 전 시모가 대뜸 미안하다. 내가 미안했어. 너한테 모진 소리 많이 했지? 내가 잘못했다. 너한테 많이 미안해하고 있었어. 반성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딱 한 번만 우리 아들이랑 커피 한잔 해줄 수 없겠니? 라고 하길래 기가 차서 대꾸도 안 하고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렇게 더러운 기분으로 사무실 출근하는데 회사 앞에 웬 모르는 낡은 경차가 한 대 있더라고요. 요즘도 이런 걸 타고 다니나 생각하며 지나치는데 그 차 안에서 누군가 나오더니 자기야 라며 웬 남자 목소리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뒤돌아보니 전 남편이었고 조수석에서 슬그머니 전 시모도 나오더군요. 참나, 대출 많아도 곧 죽어도 외제차 타야 한다고 하더니 어디서 다 쓰러져가는 경차를 몰고 와서는 저를 찾다니요. 전 남편은 제가 만나주지 않으니 인터넷 뒤져 제 사무실을 찾아냈더라고요. 그리고는 두 손 싹싹 빌며 제발 커피 한잔하며 이야기 좀 나누자고 하더군요. 대체 뭔 얘기를 하고 싶길래 그 모자가 안면 몰수하고 나타났나 싶어 여기서 얘기해보라니 전 시모가 그래도 예전 인연이 있는데 길거리에서 얘기하는 건 좀 그렇지 않니? 내가 그래도 네 전 시어머니인데 대접까진 안 바라더라도 사무실 가서 커피 한 잔은 내줘야지. 라고 하길래 제가 웃으며 대접받을 자격이 없으신데요? 가세요. 경찰 부르기 전에.
라고 했더니 기분이 상한 듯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하더군요. 그 모습에 전 남편이 서둘러 전시모를 맞고선 제발 다시 한번 재결합의 기회를 줄 수 없겠냐 하더군요. 언감생심 말도 꺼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 번 더 연락하면 스토커로 고소한다고 했죠. 그랬더니 전 시모가 우리 아들 너도 알다시피 잘 안 됐다. 좀 가엽게 봐줄 순 없겠니? 그래, 당장 다시 시작하길 바라는 건 아니야. 친구로 시작할 수 있는 거잖니. 그리고 친구란 모름지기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거고. 라고 하길래 서울역 노숙자를 도우면 도왔지 전 남편 따위는 거들떠도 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 시모가 참다 못해 소리를 버럭 지르며 우리 아들 지금 빚만 한가득이고 이혼 두 번이나 한 불쌍한 애야. 애초에 너랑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첫 단추만 잘 끼웠더라면 네 아들 인생 이렇게 꼬이지도 않았어. 그런데 넌 뭐니? 넌 우리 아들이랑 이혼하고 이렇게 떵떵거리며 잘 살잖아. 너같이 돈도 별로 못 버는 직장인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성공한 사업가가 돼. 그거 도끼 아니면 불가능한 거야. 라고 하더군요. 네, 도끼 품게 해줘서 참 고마워요. 덕분에 잘 됐네요. 고맙다는 말이 듣고 싶어서 왔어요. 이제 됐죠? 그런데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무조건 당신 아들보다 잘 살 거라고요. 라고 했더니 전시모가 그럼 우리 아들 좀 도와줘라. 돈 좀 빌려줘. 얘기 듣기로는 몇십억은 우습게 번다던데 솔직히 우리 아들 아니었으면 네가 그 돈 만져나 봤겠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억울해서 잠이 안 오더라. 이혼하면서 네가 내 아들 복을 가져간 게 분명해. 라고 하면서 제 팔뚝을 막무가내 잡는 겁니다. 저더러 책임지라고요. 그래서 뿌리치려고 하니 저를 막 밀더라고요. 그 바람에 건물 옆 쓰레기 있는 곳까지 밀려나게 됐죠. 그런데 손에 닿는 게 된장 같은 게 가득 들어있는 통이더라고요. 옆 건물에 백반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쓰다 남은 오래된 막장인 듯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전 시모에게 던져버렸죠. 그러자 보기 좋게 얼굴에 정통으로 맞아 흘러내리더군요. 전 시모가 소리를 지르며 방방 뛰길래 제가 가방에서 물수건 하나 꺼내 전 남편에게 던지듯 줬습니다. 나는 정당방위다. 신고하려면 해봐. 너랑 네 엄마도 스토커로 고소당하지. 가뜩이나 없는 돈에 벌금까지 낼 수 있겠어?
라고 했더니 전 남편은 고개를 떨구며 아무 말 못하더군요. 그날 이후로 전화는 당연히 없고 사무실로 찾아오는 일도 없더군요. 아무래도 찜찜해서 사무실은 옮겨버렸습니다. 안 그래도 이사 예정이 있긴 했었거든요. 속 시원합니다. 그 자식 망한 거요? 아니요. 전시모 얼굴에 썩은 된장 발라버린 게 그렇게 꼬숩고 시원해요. 무시하던 전 며느리한테 된통 당하니 얼마나 화딱지 났을까요? 그날만 생각하면 푸하하 웃음이 나네요. 앞으로 부모님께 더 효도하면서 사회에 좋은 일하는 멋진 사업인 되겠습니다.